두 번째 디저트 레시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곶감 스무디 yogurt입니다. 그 안에 보고 씨가 있으면은 가위로 도려내 주시면은 정말 쉽게 뺄 수 있어요. 곶감 하나를 잘라서 넣어주세요. 잘 갈릴 수 있게. 호두는 반태 기준으로 한 4개 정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두유 100g 넣고요. 코코넛 밀크 120g, 레몬즙 2큰술 넣어주시고요. 코코넛 슈가를 넣도록 할게요. 한 큰술, 반 큰술보다 조금 더 넣겠습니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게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라실 거예요. 곶감 하나 올려주시고요. 다진 호두도 살짝만 넣도록 하고요. 곶감 스무디 yogurt 완성입니다. 호두 다진 거랑 이렇게 같이 먹으면 굉장히 맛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부드럽고 크리미하면서 감향이 은은하게 나서 정말 맛있습니다.